내 맘 믿어라.
응.
리드가이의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 이제 야외로 나왔어요.
오빠 기다렸죠?
아, 괜찮아, 괜찮아.
오랜만에.
어, 진짜로. 잘 지냈지?
<laughs> 약간 설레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이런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
진짜요? 오늘 좀 데이트한다고.
어, 어, 진짜 오늘 너무 이쁜데?
오늘 옷, 옷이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오늘?
그러니까, 어, 이쁘다.
<laughs> 저는 오늘 아주 비장하게 왔어요, 오빠.
<laughs> 비장하게 왔다고?
오빠가 야외에서 엄청난 리드를 보여준다 했잖아요.
응. 그렇지. 촬영하는 뭐 야외 데이트라든지 지금은 이제 이런 코로나 때문에 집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수밖에 없는데.
음. 그럼 우리 야외에서 한번 봐야겠네요.
그래.
내가 지켜볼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는 오빠만 믿을게요.
내 맘 믿어라.
응, 재밌을 것 같아요, 오빠.
음, 근데 여기 보면 바닥이 울퉁불퉁하게, 울퉁불퉁하게, 왜?
네. 응. 벌레가.
왜, 왜, 왜?
<laughs> 이거 뭐예요?
와, 내 진짜, 와우. 어?
벌레 쳤어.
있어봐, 내가 또 나오면 내가 날려줄게. 어, 내가 리드하기로 했으니까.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얘.
아이, 포즈 귀엽다. 음. 짱 <laughs>
<laughs> 너무 웃기다. 너무 똑같은데요?
맞나?
완전 똑같아.
야, 여기 와봤어?
어릴 때 한번 와본 것 같아요.
어릴 때?
프로방스 마을.
오, 나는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다.
아, 진짜요?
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서 사진 한 판 찍을까?
오빠 여자들이 사진 잘 찍어주는 남자 엄청 좋아하는 거 알죠?
<laughs> 그러니까 그때 항상 강조해가지고, 어, 나 진짜 있어봐.
<laughs> 어떻게 찍어줄 거예요?
딱 내가 벽화를 나오게 내가 찍어줄게.
응?
하나, 둘, 셋. 근데 야, 근데 진짜 잘 나오네.
오빠, 저 이런 데 오면 찍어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뭐?
보통 이렇게 계단 올라갈 때 이렇게 남자친구가 손 잡아주는, 손 잡아주는 뭔지 알죠?
응. 요거? 요거? 어.
어때요?
오, 괜찮네, 괜찮네. 땀난다. <laughs>
오빠, 이 그래서 결과를 보고 점수가 오빠 찍어줄게요.
그럼 나도 이렇게 해서 찍을래.
아, 진짜?
어.
저를 보, 약간 쳐다보면 딱 것 같아.
아, 그래?
저를. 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진짜로?
응. 우리 또 다른 좋은 장소 가서 사진 찍어요, 오빠.
한번 볼까?
이게 걷기 힘드니까는 여기 살짝 잡아봐봐.
아, 팔 내주는 거예요?
어, 어,
오, 멋있다. 알겠어요, 오빠. 우리 팔짱 끼고 걸어가요.
응, 응. 와, 이 무슨, 아니, 한국 아닌 것 같아.
음, 너무 예쁘다.
어, 아, 아닌데. 로봇 같이 해가 있었어요? 아닌데, 게, 괜찮은데. 우리 이번 편 댓글도 좀 기대된다. 저번 댓글이 너무 다 좋았어가지고 실제로 막 사겨라 이런 댓글도 막 있고 그렇더라고.
음, 맞아요, 오빠. 아, 진짜요?
음, 실제로 막 사귀었으면 좋겠다 막 그런 댓글.
아, 우리 어울린다고?
음,
음, 근데 저희도 좀 어울리긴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보니까 좀 어울리긴 어울리더라.
<laughs> 근데 벚꽃 너무 예쁘다.
와, 찍어볼게. 하나, 둘.
멋있게 찍어줄게요, 오빠. 너무 멋있다. 됐다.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사제터널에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고 써있는데요. 뭐지?
그러네. 어, 일단 보자.
응, 한번 가볼까?
어. 자, 스텝 원, 따스한 눈 맞춤.
아, 우리 이거 하나씩 하면서 통과하는 건가?
어, 하면서 통과하는 거지.
아, 재밌다.
어, 음,
오빠, 근데 혹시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저 끝에 막 뽀뽀 있는 거 아니겠죠?
설마.
혹시 모르니까?
<laughs> 너무 빠른데.
아니겠죠?
따스한 눈 맞춤.
한번 보여주세요, 오빠.
음. 음.
제, 네, 오빠 따스해요, 아주.
따스하지? 음.
재밌다.
음.
이거 나중에 뭐가 있는지 궁금한데요. 두 번째, 부드러운 손잡기.
어. 이미 잡아버렸어.
어, 이거 이미 잡고 있다.
어, 이미 잡아버려서.
응. 이거는 통과합시다.
음.
<laughs> 근데 이거 혹시 원래 이게 있는 걸까요?
음. 이거 우리 제작팀이 만든 거 아니죠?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있는 거죠. <laughs> 포근하게 안아주기네. 스텝 삼. 보자. 음, 음.
오빠, 여자들 백허그 좋아하는 거 알죠?
아, 그럼 내가 back hug로 안아줄게.
<laughs> 지금 약간 너무 쑥스러운데, 오빠?
음.
<laughs> 오빠 포근하게 안아주기 성공.
성공. 와, 오까지 해서 다행이지. 육, 칠 뭐 이렇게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달콤하게 뽀뽀.
음, 이거는 내가 손등에다가 뽀뽀를 해줄게.
이거는 <laughs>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응.
최대한 제 최면을 걸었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러면서. <laughs>
공주님 된 것 같은데요, 오빠.
아, 진짜로?
네.
자, 마지막 스텝 오. 정열적으로 딥키스, 딥키스. 음, 음.
음, 음.
웁! 웁!
너무 당황했고 약간 멋지긴 했어, 이렇게.
아, 이렇게 되나, 진짜. 제일 용기 냈던
<laughs> 클리어.
통과.
맞아, 우리 방금 되게 정열적으로 했어.
<laughs> 그러니까.
아, 힘들었네요, 오빠.
아이고, 야이라, 구두 신고 발 아프지? 아.
네, 조금.
좋다. 네.
안녕하세요.
큐알코드 해야겠다.
어, 큐알코드. 음, 조금 좀 심쿵했어?
저는 사실 너무 놀랬어요.
심쿵했니?
저희가 실제 연인이었으면 알콩달콩한 거 재밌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왜 아까 안 들었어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들고 들어갔지요.
지금이라도 들어주세요.
일단 지금 이러 어.
<laughs> 아, 장난이고. 왜 당황해, 오빠?
어.
맛있겠다, 진짜.
음.
여기 커피도 되게 맛있대요?
여기 커피도 맛있어. 어.
음, 나 오빠께 더 먹고 싶다.
오, 그래. 같이 먹으면 되지.
제 거부터 먹고 이따가 한 입 줘요, 오빠.
응, 그래, 그래.
케이크 먼저 먹을까요?
어, 케이크 먼저 먹자. 뭐부터 먹어볼까?
요거.
요거. 아, 이 당근.
맛있겠다.
자, 아 해보세요.
아, 먹여주려고요?
<laughs> 예.
음.
내가 진짜로 노력을 오늘 해야 돼. 내가 리드가이 역할을 맡았으니까. 음. 앙, 앙. 어.
음.
어때요?
오빠 먹여주니까 뭔가 색다르네요, 오빠.
그래?
음. 이건 제가 먹여줄게요.
음, 음. 더 맛있노?
<laughs>
응? 더 맛있네.
오빠 잘한다. 여자들 좋아하는 그런 멘트.
이래서 연애 하나 보다 사람들이.
음.
음. 카푸치노 한번 먹어봐.
네.
음. 그,
이거 왜 이렇게 못 먹겠지?
아, 묻을까봐 그러지.
음.
혓바닥을 내고 먹어. 내고 그냥 앞에 걷어내고 때가. <laughs>
한 입 먹어봐요.
그러니까 나도 어, 뭔가 그림이 뭔가 상상이 되거든.
오빠 꼭 먹여보고 싶어.
음, 다 묻었다. 음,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돼. <laughs>
어, 되게 파였다, 혓바닥만큼.
어, 어, 어. 어, 그래 먹어도 되구나.
음, 안 묻었죠?
응, 안 묻었어, 안 묻었어.
되게 맛있다.
어, 우리 식물 구경 한번 해볼까? 여기 보면은 진짜 이파리 뭐 이렇게 식물 하나 뭐 진짜 몇백만 원 것도 있대.
사주려고요, 오빠?
오,
그러려고 데려왔나?
와, 눈 진짜 반짝반짝거리네. <laughs> 아까 잠 온다고 하더니, 와,
<laughs> 우와, 되게 예쁘다. 식물 되게 많네요, 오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이름 알아요?
이거? 알로카시아.
오빠랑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 이 패턴 질감이 진짜로 생화 안 같아.
응. 응, 맞아, 맞아.
오. 나는 야, 나 이게 예쁜데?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제라늄?
맞아. 어, 어떻게 알았어?
오빠 이거 알아보고 온 거예요?
대박이네. 아까 전에 내가 이제 사장님한테 여쭤봤거든.
대박. 아, 진짜 미리?
어, 음, 내가 이제 이거 좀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런 꽃말도 있대.
음. 뭐라?
그대를 사랑합니다.
아, 심쿵인데요?
어, 그래? 나 느끼하게 얘기했는데.
에, 이거 약간 저랑 어울리지 않아요?
어울리는 것 같아.
음, 그럼 이걸로 뭐 여기서 화분 그런 거 할 수 있는 거예요?
맞아. 어, 화분갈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아, 앞치마 입어야 되는구나.
음.
입혀주세요, 오빠.
어, 저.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오, 이쁘다.
제 옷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묶인 것 같아?
네, 아주 편해요.
응. 오케이.
음. 오빠 건 제가 입혀줄게요.
하고, 아, 그래요.
자.
음.
그리고 여기 돌고
하고, 와, 좀 있어 보이는데? 셔츠 입고 올걸.
<laughs> 봐봐요, 오빠. 음, 잘 어울린다.
음. 좋았어.
어, 오빠 이거 뭐예요?
어?
받아봐요.
원하는 분갈이 스타일은
오빠의 선택에 맡길게요.
이 번 지금 자기 뜯어달라고 더 나와 있어. 잠시만. 이 번으로 할게.
사랑과 영혼?
와,
봤어요, 영화?
어릴 때 봤지.
나도 봤어, 이거 뒤에서.
맞아.
그럼 제가 데미 무어인 걸로.
오케이, 좋았어. 그럼 한번 해볼까?
민망하네. 오빠 방법 다 안다 했죠?
어.
오빠 잘 리드해주세요. 음.
이거를 먼저 밑에 까는 겸 센터에 맞춰주고.
아, 그래요. 오빠 지금 사랑과 영혼이 아니라 제 뒤에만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제 뒤에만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제 뒤에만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자, 요래서
같이 해요.
응. 이 정도 하고 이걸 조금 넣어줘야 돼. 먼저 깔아주고. 음.
음.
오케이.
그럼 다음은 뭐예요?
하고 이게 앞이거든.
음. 또 흙을.
응.
음.
하고 살짝 찹찹찹찹 해주면 돼.
근데 뭔가 오빠 되게 재밌다.
응.
같이 하니까.
맞아. 자, 이 정도만 넣고 고정 잘 됐지?
음. 네, 잘 된 것 같아요.
음, 좋아, 좋아. 오늘 제가 생각했던 대로 아주 완벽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진짜 현실 데이트처럼 너무 재밌었고 노력하는 모습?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좋았어요. 야엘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 비록 촬영으로 만들어진 시간들이지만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길 바라. 오늘 리드가이로서 역할을 제대로 보여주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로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항상 행복하자, 지호. 근데 큰일 난 게 오빠 되게 다정하게 썼는데 상처받는 거 아니에요?
지호 오빠에게 두 번이나 오빠와 촬영하게 되어서 정말 재미있기도 하고 의외의 모습도 많이 보고 좋았어. 지만 오빠 이 말은 꼭 해야 할 것 같아. 어디 가서 리드가이라고는 하지 말도록. 키읔 키읔 키읔. 야엘. 그러니까 제가 좀 부족했나 봐요. 저는 오늘 완벽했다 생각. <laughs> 부족했나 보네. 알았어.
잘했어.
넌 누군지 알잖아.
진짜 모르고 나도 모르는 사람이었어.
어.
그리고
형민이 형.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어떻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벌써 숨 막혀 지금.
아니 내가 숨 막혀. <laughs>
벌써 어색해.